안녕하세요. iCTV입니다. 12월 10일 드디어 공인인증서 폐지가 시행되었습니다. 지난 21년 동안은 금융기관에서 독점적으로 공인인증서를 발행해왔었는데요. 이 공인인증서로 우리가 인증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대체로 사용이 됐었죠. 결제 금액이 얼마 이상을 초과한다거나 계좌이체를 할 때, 그리고 공공기관의 인증 등 많은 부분에서 공인인증서를 사용해왔는데요. 솔직히 이 공인인증서는 저도 불편한 점이 꽤 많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USB에 따로 보관해야 된다는 점이나 1년마다 갱신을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특히나 이제 스마트폰에서 바로 받을 수가 없고 PC를 통해서 스마트폰과 이동을 시켜야 된다는 점이 불편하기도 하고 번거롭기도 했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 공인인증서만 가지고 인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인증 서비스로 공인인증서를 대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10일부터 개정된 전자서명법이 시행되면서 공인인증서와 관련된 제도가 폐지되는데요. 폐지된다고 해서 공인인증서가 아예 사라지는 건 아니고 명칭이 공인인증서에서 공동인증서로 바뀌고 독점적인 지위만 사라진다고 해요. 그리고 공동인증서와 동등하게 다른 민간 인증서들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근데 이제 연말정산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 연말정산에도 민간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 연말정산을 앞두고 시범사업자 인증 후보 5개를 간략하게 알아보고 인증 방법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사업자 후보는 카카오인데요. 카카오톡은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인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메신저 앱이죠. 그래서 안 쓰는 사람 찾기가 더 힘든데 메신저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금융권에서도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후보지만 결국 카카오가 시범사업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카카오에서 인증받는 방법은 카카오톡을 들어가서 오른쪽 아래에 점 3개를 누르면 가운데에 카카오페이가 보여요. 페이라고 써있는 걸 누르고 상단의 서비스를 들어가면 아래에 전자문서 인증이 보입니다. 이걸 누르면 인증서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 인증은 휴대폰 인증과 계좌 확인을 통해서 진행되고요. 8자리에서 15자리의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인증서 발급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후보는 국민은행이고요. 저는 워낙에 국민은행을 사용하고 있어서 괜찮았는데 만약에 타 은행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국민은행을 방문해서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 국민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우선 인증서 발급 방법을 보면 KB 스타뱅킹 앱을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전체 메뉴를 누르고 왼쪽에 인증센터를 누르면 맨 위에 KB 모바일 인증서가 있어요. 인증서 발급, 재발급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휴대폰 인증을 하는데 은행이다 보니까 계좌 확인은 안 하고 휴대폰만 가지고 바로 발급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국민은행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편하겠지만 아닌 분들은 번거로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후보는 페이코인데요. 페이코는 기존에도 전자문서 지갑과 정부24를 통해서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 운전 경력 증명서 등 13가지의 증명서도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해요. 발급받은 증명서는 공공기관이나 행정기관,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제출할 수도 있어서요. 굳이 동사무소를 방문해서 프린트할 필요가 없습니다. 향후에는 발급받을 수 있는 증명서도 100개 이상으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전자지갑 기능뿐만 아니라 증명서 지갑 기능까지 해서 많은 분들에게 정말 편리성을 제공하는 앱이라고 생각해요. 이 페이코에서의 인증서 발급 방법은 앱을 들어가서 더보기를 누르고 맨 아래까지 내리면 페이코 인증서라고 밑줄이 쳐져 있죠. 이걸 누르고 문자 인증을 한 뒤에 휴대폰을 통한 본인 확인을 하고 패턴을 입력하면 인증서 발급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패스앱이고요. 패스앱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동통신사 3사의 통합 간편 본인 확인 서비스인데요. 이 통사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접근성은 좋다고 생각하는데 특별한 가입이나 개인정보 입력 없이 본인 확인을 진행할 수 있어서 간편하기도 하죠. 이 패스앱에서 인증서 발급은 패스를 들어가서 맨 위에 인증서를 누르면 패스 인증서 발급이 보입니다. 이걸 누르고 기존의 로그인 비밀번호만 입력하시면 발급이 끝나요. 제일 간단하죠? 패스앱 자체가 휴대폰 인증 서비스라서 다른 정보의 입력은 필요가 없나 봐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한국정보인증인데요. 후보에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민간 인증서들의 보안성이나 안정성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기존의 공인인증서를 빠뜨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름이 공동인증서로 바뀌긴 해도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인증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가지고 있는 인증서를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발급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것 같으니까 굳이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중에서 어떤 것들이 채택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존의 공인인증서를 제외를 했을 때 아마도 패스와 카카오가 유력하지 않을까 해요. 누구나 만들 수 있고 대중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면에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이제 보안성만 보장이 되면 괜찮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은 공인인증서가 폐지되면서 연말정산 인증 방법에 채택될 5가지 인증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